지난 십이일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지역대학 중국 유학생 관리대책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간담회의 참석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영남대학교 총장을 포함한 열한 개의 대학 총장, 여섯 개의 시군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입국 예정자로 천칠백일 명에 달하는 중국인 유학생이 경북으로 유입될 예정으로 지역 방역에 세심한 관리와 지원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취재하기 위해 많은 취재진들이 모였습니다. 도내 중국 유학생 현황은 총 스물네 개 대학 중 이천이 명으로 영남대는 그중 칠백팔 명으로 가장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날 영남대는 외국인 교류학생 및 유학생 자가격리를 위한 체온계, 마스크, 손세정제 지원과 건물 출입자 발열 측정을 위한 열화상 감지 카메라, 생활관 입소 시 보건소의 의료 지원, 경산시의 지속적인 방역과 모니터링 등의 협조사항을 건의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신종 코로나 차단에 필요한 예산과 시설을 적극 지원할 테니 중국 유학생들을 철저히 관리해달라고 뜻을 밝혔습니다. 의료진 지원에 있어서는 인력이 부족한 관계로 영남대 및 소속 병원이 있는 대학은 자체적으로 해결할 것을 권유하고 나머지 대학은 보건소 자체에서 의료 지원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철우 도지사는 물품 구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대학을 위해 마스크 삼천 개를 전달하는 것으로 간담회를 마쳤습니다. 이상 UBS 뉴스 피승아입니다.